이제 정도 들어오면은 이제 귀인의 상봉이 된다든지 그래도 날 돕자고 하는 사람들이 들고 이제 오해나 누명을 좀 벗으시는 그런 귀인의 상봉이 되시는 거며. 안녕하세요. 대구점집 왕꽃선녀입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하반기 뱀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. 우리 뱀띠분들 인생 살아가면서 가장 힘들었던 일들과 상황들은 뭐가 있었을까요?
네, 이십사 년 갑진년의 사생분들, 뱀띠분들이 대체적으로 올해 관재 구설에 조금 시시비비 운운하고 시달리셨던 걸로 보이는데요.
음,
어, 인간에서도 연법이 좀 틀어지고 믿었던 도끼에 발등 찍히고 배신이 당하든지, 돈은 붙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돈 붙어 있는다 그래서 이제 겉만 번지르르한 겉으로 보는 행복이 아니고 어, 가슴 속간새는 아주 새까맣게 타신 걸로도 보이고, 어, 대외적으로 보실 때는 어떤지는 모르겠으나 이제 어, 심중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다 다사다난하고 어, 인간의 풍파가 조금 많으셨던 걸로 보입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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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속이 시커멓게 타들어간 것 같다.
네.
어, 그만큼 엄청 마음 아픈 일들이 정말 많았나 봐요.
네.
그걸 참고 버텨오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.
네.
그래서 하반기가 더 기대가 되실 것 같은데 하반기에 뱀띠 운세 흐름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?
네, 하반기 들어와서 아직까지도 관재의 영향이 많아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.
음,
예, 공판이 가고 관청에 들어가시게 돼도 일 차적인 것보다 이 차, 삼 차 이렇게 상세 연결고리가 되셔가지고 연결 연결돼서 조금 괴로우셨던 부분도 많고, 하반기를 또 나눠서 봤을 때 초입부에 들어오면 오, 유월 정도는요, 아직까지 관재 소송이 되든 송사가 되든 시비수가 있는 걸로 보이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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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아직 해결이 안 된 그런 관재 소송이 돼야 되는 부분이 네, 보이네요.
음,
그렇지만 어, 죽으란 법 없대고 이제 칠, 팔월 정도 들어오면은 이제 중반기로 들어오면은 이제 귀인의 상봉이 된다든지 그래도 날 돕자고 하는 사람들이 들고 내가 어, 너를 돕겠다고 하는 증인이 됐든 귀인이 됐든 간에 이제 오해나 누명을 좀 벗으시는 그런 귀인의 상봉이 되시는 거며, 어, 올해 연말로 들어가면은 건강관세는 조금 조심하셔야 되겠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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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아프신 분들 올해 몸져서 조금 누워라, 어, 자리 보존을 좀 하고 가시라는 그런 수가 됐어요.
음, 음,
또 앉아서 가라, 쉬었다 가라는 그런 수가 됐어서 올 이제 연말로 되면 돈은 기본적으로 다 깔고는 가고 있어요. 뭐 돈 이십사 년 갑진년의 사생들이 음, 돈의 흐름이 나쁘지는 않은데 올해 연말 되면은 이제 무수한 이제 씨, 뿌, 씨앗을 이제 뿌려놓은 씨앗이 이제 성과가 들고 수확이 드는 그런 해운년으로 볼 수가 있겠거든요.
음.
예, 올해는 이제 금전에도 수확이 조금 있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
음. 어, 선생님이 좋은 쪽으로는 이 귀인이 들어오고 돈의 흐름이 좋아진다. 그래서 수확이 생긴다라고 해주셨는데 이 돈의 흐름이 좋아져서 수확이 좀 어떻게 생기게 되는 걸까요?
그러니까 이제 뭐 아꼈던 사업에 물꼬나 기다렸던 사업에서도 이제 돈이 도는 거예요. 돈이 돌고 사람 돌면서 이제 돈이 도는 건데 올해 상반기까지는 사람도 맥히고 돈도 좀 맥혀서 오시는 격이고 올 하반기 들어서는 사람도 이제 돈도 조금 뚫리고 풀리고 들어오시는 그런 격이 되겠습니다.
음, 음,
근데 한 가지 이제 조심하셔야 될 거는 건강관세로 자칫하면 이게 자리 보존을 하고 가셔야 되는 수라서 올해 이제 연말 정도 들어오시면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.
음, 음, 음. 그 귀인이 들어온다고 얘기해 주셨잖아요.
네.
기존에 알고 지내던 사람일까요? 아니면 새로운 인연일까요?
뭐 기존의 사람도 있고 새로운 사람도 있다고 봐야 돼요.
오.
사생들은 새로운 연법도 있다고 보셔야 되고, 에, 워낙에 이제 또 수단이 좋으셔가지고 어, 대인관계 능통하고 사람 밭에 꽃이 되라고 하는 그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, 사람들 관련해서 새로운 사람도 있고 또 옛날 예전법도 있고 그렇게 귀인의 덕인에 조금 도움을 많이 받으실 예정입니다.
음, 음. 음, 그리고 이제 선생님이 조심해야 될 부분으로 관재 시비 송사가 음력 오, 유월 달에 생긴다고 해주셨잖아요.
네. 네.
그럼 어떤 쪽으로 해서 좀 생기게 되는 거예요?
그러니까 가정 내로도 볼 수 있고요. 밖으로도 볼 수, 안팎으로 다 볼 수가 있는 거예요. 이거는 이제 사람마다 또 다른 건데, 어, 이제 대체적으로 사생을 기점을 했을 때 그런 거고, 이제 관재가 꼭 아니더라도 시시비비를 가려야 되고 다퉈야 되고 시끄러워야 되고 하는 수가 있을 수가 많은 거죠.
음,
이제 오, 유월 달 들어서는 관재 송사가 돼서 어, 지나치게 가면 관청까지 가야 되는 거고, 그만큼 조금 시끄러운 수가 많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.
음.
음.
이렇게 선생님께서 월도 구체적으로 뽑아주셨고 내용도 아주 핵심적으로 콕 집어주셨는데요. 여기 안에서 더 궁금하신 사항들이 있다면 선생님에게 상담을 받으셔서 행복한 삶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자, 끝으로 뱀띠분들에게 어, 하반기 잘 보내라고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.
네, 뱀띠분들 백조가 이제 기품을 유지하기 위해서 아주 물 아랫속에서는 수고 많은 노력을 했대요.
음, 그 기품을 유지하시기까지가 어, 헛된 노력이 안 되시길 바라고요. 오늘은 그 우아한 기품에서 다른 사람 대인에도 칭찬받으시는 그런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고, 에, 그만큼 음, 이제 헛된 공사 없고 헛된 노력이 없으시길 바라겠으며, 올해 나머지 남은 이제 이십사 년 갑진년에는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